양모 정말 좋다 좋다 얘기를 하는데 도대체 뭐가 좋을까? 이 양모는 프랑스산 100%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어? 프랑스산? 나는 양모하면 호주산이라고 생각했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. 이 양모의 종류에 따라서, 나오는 지역에 따라서 호주보다 이 기온차가 크대요. 이 양들이 자기의 몸을 지키기 위해서 더 털을 꼬불꼬불하게 만든대요. 조금 더 따뜻하게 보온하기 위해서. 이 프랑스산은 볼륨감이 좋기 때문에 까는 용으로는 저희가 프랑스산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. 호주는 온도가 굉장히 온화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양털이 부드러워요. 양털로 쓰실 때는 호주산, 그냥 일반 패드를 쓰셨을 때 땀이 많으신 분들은 꿉꿉해. 양털을 보시면 주무리면 이렇게 작아져요. 그랬다가 펴질 때도 이렇게 풍성하게 이제 다시 펴지잖아요. 이런 볼륨감과 함께 이 사이사이에 공기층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.